일 항 어, 여러분들 뭐 보건복지부 장관 이래 있는데, 자, 코드대로 보법농 장관 플러스 병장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자, 보건보호법, 어, 법무부 농림축산 병장 맞죠? 예. 자, 그러니까 밑에 예, 보건의사, 전담의사, 법무관, 수의사, 보존법수. 예. 자, 분리시키면 보건복지부 장관 보건의사, 자, 법무부 장관은 공익법무관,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수의사. 맞죠? 예. 그리고 전담의사는 병장. 예. 자, 수사기관의 정에 고발한 경우 복무를 중단하게 된다. 자, 복무를 중단하는 게 주가 뭡니까? 복무기한자. 예. 보법농 장관 플러스 병장. 이항 병장은 복무가 중단된 사람에 대하여 어, 보존법수 편입을 취소한 경우에는 그 사실을 지병장에 통보한다. 자, 편입을 취소시키면 지병장에 통보해야 된다. 예. 자, 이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일 항의 복무를, 일 항의 핵심 내용이 복무 중단. 자, 일 항의 핵심 내용이 뭡니까? 복무 중단. 이 항이 뭡니까? 편입 취소. 예. 자, 복무 중단시키는 겁니까? 복무기한장. 편입 취소니까 뭡니까? 병장. 그죠? 똑같죠. 편입, 예, 병장. 그래서 여기는 복무 중단은 <clears throat> 보법농 장관 플러스 병장, 편입 취소 병장. 자, 이거 두 개 바꿔서 출제될 가능성이 굉장히 있어요. 예. 자, 이렇게 출제돼도 한 팔십 퍼센트 틀려. 예. 자, 병역법은 책이 두껍고 워낙 복잡하다 보니까 이해를 못해. 예. 자, 보겠습니다. 일 항 <clears throat> 보법농 장관은 자, 고발을 수사기관에 고발하면 복무 중단한다. 자, 병장이 아닙니다. 복무기한장. 복무 중단은 복무기한장. 자, 이 항 자, 편입을 취소시키는 건 누굽니까? 병장. 예. 맞죠? 예, 바꾸면 틀려, 주어. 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자, 지병장이 편입 취소시고 병장에게 통보한다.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틀렸죠? 예. 보존법수는 주가 병장. 아주 중요합니다. 자, 사망은 지금 제가 판사한 내용입니다.